오늘은 날씨가 정말 맑네요. 공기 하나는 끝내주게 좋아요. 오른쪽은 축구 경기장인 M&T 스테디움입니다. 앞에 보이는 야구 경기장은 오리올스 야구팀의 홈구장입니다. 오늘 점심은 우리 식구 모두 너무너무 좋아하는 돼지 숯불 바비큐 레스토랑인 Famous Dave입니다. 미국의 바비큐 대회에서 1등을 여러 번 했을 만큼 아주 유명한 바비큐 체인점입니다. 여러 메뉴 중에서 잔치라는 뜻의 Famous Feasts라는 메뉴가 제일 유명합니다. 우리는 75불 하는 4, 5인분 세트를 시키고 추가로 돼지갈비를 더 시켰습니다. 특히 이 레스토랑에서 유명한 것은 테이블마다 놓여있는 6가지 소스입니다. Famous Dave의 소스, 피클, seasoning, cornbread는 미국 마트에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오형제 단체 사진은 항상 어려운 미션입니다. 우리는 미국 집을 구하기 위해 거의 매일 집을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엄마, 여기서 진짜 예쁘지, 그치? 엄마 봐요. 엄마, 그치? 엄마, 그 집도 좋다. Did you hug me?
No.
안녕. Comedy level -0.
안녕하세요, 사람들. 이건 유튜브에 올리지 마세요.
안 올려요.
안 올릴 거야?
우리는 야외 놀이동산인 메릴랜드 스테이트 페어로 갔습니다. 막내 해리스는 무서워서 타기 싫어해서 첫째부터 넷째까지만 회전 그네를 탔습니다. 날씨가 정말 더웠습니다. 재밌었어? 테리 어땠어?
좋았어요.
오, 메가 어땠어? 잘 됐다. 셋째, 넷째는 이런 거친 놀이기구는 처음 탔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이리 와. 어땠어? 어? 넌 어땠어?
머리가 이렇게.
무서웠어? 커피잔으로 마무리하고 우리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한국에서 닌텐도 게임기를 챙겨왔답니다. 가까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렸어요. 그랜트, 재밌어? 책 어떤 거야?
History.
History요. 그랜트 history 좋아하는구나. 오늘은 미국 대표적인 이탈리아 레스토랑인 올리브 가든으로 향합니다. 일정 금액을 내면 신선한 샐러드와 빵이 무한 제공됩니다. 여전히 오형제 단체 사진은 쉽지가 않네요. 일곱 식구다 보니 주문 시간도 한참이 걸립니다. 오형제는 식성도 조금씩 다 다르답니다. 맛있게 먹고 호텔로 돌아온 오형제들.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아이들은 잘 때가 진짜 가장 귀엽네요. 그럼 다음 이야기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